하하하하! <laughs> 손님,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승급 심사를 받게 되셨다죠?
네? 승급 심사라고요? 그런 이야기는 들은 적이 없는데.
이런, 아직 이야기를 못 들으신 모양이군요. 승급 심사는 클로저 요원의 등급을 올려주는 심사입니다. 심사에 통과하면 위상력 리미터가 해제되고 더 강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원래는 지정된 심사장에서 승급 심사를 받는 것이 원칙이지만 요원님의 경우에는 전시 심사 특례를 적용한다고 합니다. 심사장에 갈 필요 없이 작전구역에서 심사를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사실 조금 석연치가 않군요. 아시다시피 지금은 차원종과의 교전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굳이 승급 심사를 진행하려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너무 서두르고 있다고밖에는 보여지지 않는데 부담이 되신다면 거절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도 기회는 얼마든지 있을 테니.
거절이라뇨. 말도 안 돼요. 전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어요. 승급을 해서 더 강한 클로저가 되겠어요.
당신의 뜻이 그러시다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여기 심사를 위한 공문과 리미터 해제를 위한 도구가 있어요. 행운을 빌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기회가 이번 한 번으로 끝나는 건 아닐 테니까. 벌처스는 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요원님, 아무 문제 없나요? 아, 그건 위상력 리미터 해제 장치군요. 그걸 갖고 계신 걸 보니 이미 이야기는 김가면 씨한테 들으신 모양이죠?
네, 들었어요. 제가 승급 심사를 받게 됐다죠? 얼른 심사를 받게 해주세요.
저, 그게 말인데요. 너무 상부가 서두르는 것 같은데 일정을 나중으로 미루는 게 어떠시겠어요? 우선은 차원종 침공 상황을 해결한 뒤에 심사를 받으셔도...
아니요, 전 괜찮아요. 오히려 이 정도가 아니면 재미가 없을 정도예요. 제 완전 무결한 실력, 유감없이 보여드리겠어요.
알겠습니다. 당신이 괜찮다고 한다면 당신의 의견을 존중할게요. 하지만 조심하세요. 승급 심사의 과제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까다로울 테니까.
네? 그, 그렇게 까다로운가요?
왜요? 지금이라도 심사를 연기할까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으니까 이대로 진행해주세요.
브리핑을 시작하겠어요. 그럼 승급 심사를 시작하죠. 첫 번째 심사 과제는 통상작전 수행능력 평가입니다. 요원님은 위상장비에 메모리 칩을 장착하고 지정한 작전구역에 출동해서 평소처럼 차원종을 처치해주시면 됩니다. 모든 작전 수행 내역은 요원님의 위상장비에 장착된 메모리 칩에 저장되고 그 데이터로 합격 여부가 결정될 겁니다.
요는 평소와 똑같이 임무를 수행하면 된다는 거군요. 걱정 마세요. 그 정도는 간단하니까.
좀 긴장하신 거 아닌가요? 평소보다 약간 흥분하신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평소처럼 작전에 임해주세요.
아무리 무섭게 생겼어도 겁나지 않아. 충전 완료. 충전 완료. 캐논 발사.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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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고 나면 좀 어지러운데. 핫! 이거나 먹어. 각오해. 거기구나. 승리야. 아, 놓칠 줄 알고? 핫! 거기구나. 놓칠 줄 알고? 누구도 도망 못 가! 이리 와! 놓칠 줄 알고, 줄 알고, 알고 해봐! 거기서! 핫! 이리 와! 아이기스 전개 잡았다! 핫! 역시 난 완전 무결해.
미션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첫 번째 심사가 종료되었습니다. 결과는 합격입니다. 축하드려요, 요원님. 하지만 아직 긴장을 풀지는 말아주세요. 아직 다른 과제들이 남아있으니까요. 그럼 다음 과제 내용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요원님, 아무 문제 없나요? 다음 심사 과제는 재료 획득 능력에 관한 평가입니다. 외부에서 작전을 수행하다 보면 보급이 끊겨 현지에서 직접 자원을 조달해야 하는 경우도 많지요. 그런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을 확인해보기 위한 테스트예요. 조달 방식은 자유이니 제가 지정해드리는 아이템을 획득해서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그럼 행운을 빌겠습니다. 요원님, 너무 무리하지 말아주세요. 브리핑을 시작하겠어요. 지정해드린 아이템을 획득해 오셨군요. 모든 아이템이 정상 확인되었습니다. 합격 축하드립니다. 이대로만 해주시면 마지막 심사까지 무사히 통과하실 거예요. 곧 다음 과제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미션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 과제는 특수작전 수행 능력 평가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첫 번째 심사 과제와 비슷해요. 지정한 작전구역에 출동해서 차원종을 처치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이번 심사에는 제한 시간 내에 특정 랭크 이상으로 작전을 클리어해야 한다는 조건이 추가됩니다. 최소한의 피해를 입으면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적을 처치해야 하죠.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다, 당연하죠. 절 뭘로 보시는 거죠? 바로 출동해서 제 실력을 보여드리겠... 아야!
요원님, 지금 넘어진 건 피해 횟수에서 빼드릴게요. 이제부터는 긴장을 푸시고 작전에 임해주세요. 그럼 바로 출동해주세요. 지정된 작전 지역을 제한 시간 이내에 지정된 랭크 이상으로 클리어하고 돌아오시면 됩니다. 세 번째 심사 과제도 무사히 클리어하셨군요. 작전 수행 시간도 클리어 랭크도 아주 훌륭합니다. 정말 잘해주셨어요. 이제 마지막 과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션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마지막 승급 심사의 과제는 격전지 공략입니다. 실제로 격전이 벌어지는 곳에 출동해서 임무를 완수한 뒤 복귀하시면 됩니다. 상부에서 지정한 장소를 단말기에 전송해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신중하게 작전을 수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원님, 잘하실 수 있으시겠죠?
당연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전 지금 최상의 상태니까요.
아직도 좀 긴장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전혀 아닌데요? 저, 저, 저 긴장한 적 없어요.
그런가요? 전 솔직히 긴장하고 있어요. 승급 심사의 통과 여부는 아무래도 좋아요. 그보다도 요원님한테 무슨 일이 생기는 건 아닐지 그것 때문에 긴장이 되네요.
앨리스, 걱정 마세요. 전 당신을 실망시키지 않을 거예요. 무사히 돌아올게요. 물론 심사에 합격한 상태로요.
네, 지켜보고 있을게요. 당신이 심사에 합격해서 무사히 돌아오는 모습을요. 그럼 승급 심사의 마지막 과제를 수행해 주십시오. 행운을 빌겠습니다, 요원님.
놓칠 줄 알고? 돌아 아이기! 어떤 강적이라도 내가 사냥하겠어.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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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때리기만 해봐! 다음 좌표로 이동하겠어.
자기장 활성화.
끝까지 따라가겠어. 안 놓칠 거야. 헤이! 핫! 누구도 도망 못 가! 이리 와! 먹어! 거기서! 핫! 핫! 안 맞을 거야! 거기구나! 이리 와! 놓칠 줄 알고?
봤지? 내가 이겼어.
미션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요원님, 마지막 심사도 완벽하게 클리어하셨군요. 정말 잘해주셨어요. 이것으로 모든 승급 심사가 종료되었습니다. 루나 아이기스 요원, 수습 요원으로 승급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고, 고마워요. 설마 정말 통과할 줄은... <clears throat> 물론 통과할 줄 알고 있었어요. 이건 아주 당연한 결과예요.
그렇군요. 아무튼 정말로 축하드려요, 요원님. 승급 심사에 이렇게 빨리 통과하는 요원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솔직히 우려도 되긴 했지만 당신은 제 우려를 뛰어넘는 활약을 보여주셨어요. 정말 잘해주셨어요. 틀림없이 당신의 선생님도 당신을 자랑스러워 하실 거예요.
그럴까요? 그렇다면 다행이고요. 저 앞으로 더 열심히 훈련해서 더 완전 무결한 클로저가 되겠어요.
네, 저도 곁에서 요원님의 성장을 지켜볼게요. 앞으로도 계속. 자, 이제 요원님의 일 차 위상력 limiter가 해제되었습니다. 새로운 스킬들도 사용할 수 있게 되셨으니 한번 확인해보세요. 그럼 다시 한번 승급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작전을 수행해주세요, 요원님.
짠! 이게 내 실력이라고. 메롱.
너무 긴장하지 말아주세요.